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비판하지 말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에, 비판하지 말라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했지만은 어떻게 보면 심판하지 말라, 그죠? 평가하지 말라, 함부로 평가하지 말라. 뭐 이게 더 가깝게 우리한테 더 느껴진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 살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과 섞여 살고 있죠. 에, 크게 따지면 뭐 나와 비슷한 사람들끼리, 레벨이 같은 사람끼리 있잖아요. 에, 같은 사람끼리도 살기도 하고, 또 나보다 대단한 어떤 사회적 직위나 모든 문제, 뭐, 모든 곳에 있어서 나보다 월등히 뛰어난 사람과 또 같이 살기도 하고, 어떤 때 보면 내가 평가하기를, 객관적으로 또 평가하기를 나보다 못한 사람들하고도 또 관계를 맺으며 우리는 살게 되겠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데, 나와 같은 어떤 나와 수준이 맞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살게 되면 상당히 싸우기가 쉬워요. 이상하리만큼 또 라이벌 의식을 또 갖게 되고, 에, 너와 나와가 차이가 없다 하면 뭐 어떤 팽팽하게 맞는, 맞서는 그런 승부욕도 막 일어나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 격차가 없는 사람한테 되게 조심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함부로 하잖아요. 에, 별로 양보할 마음도 없고, 어떻게 보면 애들 싸움 같아요. 조금 나아지면 그거 가지고 이기려고 하고, 예, 그런 게 많이 있다는 거죠. 에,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뭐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랑이란 단어가 가까운 사람한테 쓸 용어가 따로 있고 먼 사람한테 쓸 용어라는 사랑이란 단어가 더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하도 그냥 사랑 사랑 사랑합니다 뭐한다 사랑 사랑 얘기하니까요. 그런 얘기야. 사랑은 제삼자에게 하는 얘기다. 멀리 있는 사람한테, 어쩌다 한 번씩 만나는 사람한테, 정말 너도 나도 모르는 사람한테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진짜 사랑은 말 조심하는 거다. 두 번째는 배려하고 양보하는 게 그게 사랑이 아니냐. 사랑은 원래 그런 거다. 그렇게 얘기했듯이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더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더 잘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어, 예수님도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내 집안 식구가 내 원수니라 이런 얘기가 했어요. 진짜요. 멀리 떨어진 사람, 뭐 별거 없는 사람은 원수되기가 뭐 쉽지 않아요. 근데 정말 나한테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잘못하면 원수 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가까이에 있는 사람, 가까이 할 사람들이 원수가 많다는 거죠. 예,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판하지 말라의 그 이면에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받아들이라, 양보해라, 배려해라. 이런 이면에 그런 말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옛날에는 그러잖아요. 남존여비 사상이 엄청 쪄들었잖아요. 우리나라 조선시대도 심각했고, 근데 성경시대는 더 심각했죠. 남자 여자의 차이를 엄청나게 크게 뒀죠. 이스라엘 문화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람 숫자에도 끼지도 못했잖아요. 지금도 외국에 가면 결혼하면 남자성 다 쫓아가잖아요. 여자성은 아예 없어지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대단해. 여자성 그대로 쓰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옛날에 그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남편들아 이렇게 시작하면서 이와 같이 지식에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기이 여기라. 그냥 우리는 그냥 이 얘기를 아 그렇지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듣지만요. 그 당시가요 신분차별, 성차별, 계급사회 이런 시대였거든요. 어떻게 여자를 기이 여겨? 근데 성경은 기이 여기라고 얘기했잖아요. 차별하지 말고 연약한 그릇으로 더 배려를 하라고. 이게 그 당시에 문화를 생각해서 이걸 읽어보면요, 성경이 엄청나게 획기적이요, 파격적이요. 요즘 말로 하면 진보적이요, 혁신적인 말이 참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늘 그러잖아요. 일단은 어떤 관계가 맺어지면 나보다 그를 낮게, 좀 더 낮게 여기라. 그게, 그게 낫다. 누가 관계를 맺어지면 나보다 더 아래로 여겨지면 그건 안 된다. 기독교인이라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보다 상대를 좀 높게 여겨줄 그런 마음씀이 있어야 된다. 먼저 그렇게 인간관계를 대해라. 그런 얘기를 여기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또 문제는요, 나보다 높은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가 되겠죠. 예. 나보다 낮은 사람한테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배려하는 마음으로 기독교인들은 뭐 그렇게 배워왔지만은 그렇게 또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나보다 월등히 뛰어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절대로 그 앞에서 두 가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첫 번째, 아첨하지 말라. 두 번째, 비굴해지지 말라는 거예요. 기독교인은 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기독교인들이 경계해야 될 거는 약자한테는 한없이 강해지고 강자한테는 한없이 약해지는 거야. 그건, 그건 잘못된 거다. 예수님 그렇게 절대로 살지 않았잖아요. 오히려 예수님 거꾸로 살았잖아요. 약자한테는 같이 울어주고 아파주고. 그게 예수님이 별명이 뭐예요? 죄인과 세리들의 친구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강자, 그 당시에 바리새인이랄지 서기관, 제사장들 할 때는 할 말 딱딱 해버리잖아요. 오히려 엄청 강해지잖아요. 그 포스가 딱 느껴지잖아요. 그게 그, 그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거꾸로 되면 진짜 힘들죠. 손금이 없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왜 손금이 없어질까요? 하도 아침 아부를 해갖고 <laughs> 의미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지나보면. 오히려 주변에 있는 친구들 다 잊어먹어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정말 필요할 때 나를 도와줄 때 그 사람 다 없어져요. 그렇게, 그렇게 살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재력, 권력, 지력 이거요 영원하지 않아요. 어느 순간만 바짝하고 말아야 돼. 이 모든 게. 그럴 필요 없는 거죠. 일단은요, 나보다 높은 사람 꿀리지 말라는 거예요. 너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너 하나님의 자존, 하나님의 자녀란 자존심 지키며 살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당신이나 나나 마찬가지 아니냐. 어차피 하나님 나라 가면 의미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하면서 비굴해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생각하면서 그 앞에서 좀 당당해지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얘기예요, 사실은. 특히 이제 기독교인들이 자기 콤플렉스, 자기 열등감 있는 사람 있잖아요. 예, 많아요. 신앙생활 하면서 자기 열등감. 신앙이 좀 약하니까 그렇겠죠. 근데 신앙이 좋으면 좋을수록 자기 열등감이 다 없어져요. 절대로 상대에 비교를 하지 않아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해요. 일대일 관계. 상대 이거 신경 안 써요. 늘 하나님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비교의식, 상대의 비교의식을 느끼지 않는 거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자기 열등감이 많이 빠져 있어요. 왜냐? 교육을 그렇게 받았어요. 학교 다닐 때 늘 줄 세우기 하잖아. 일, 이, 삼 등 쫙. 우리 때는 뭐예요? 우수미양가 딱 정해놓고. 대학교 때는 심지어 지금도 그러잖아. 상대평가 다 하잖아요. 다 상대적으로 다 평가해버리잖아. 그러니까 자기 열등감이 다 빠지게 만들어 놨어요. 저는 나이 먹고 공부도 할 만큼 했고 그러다 보니까 늘 그런 생각 들어요. 어느 대학교 나왔다 그러면 그냥 그 대학교 나온 거예요. 의미 없어.
다녀보니까 알겠어. 별거 없어. 괜히 거기 나왔다고 막 치켜 세우니까 뭐 그런 것처럼 느껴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거기 나온 거예요. 그 대학 나온 거예요. 의미 없어. 내가 봐도. 일 잘하는 거? 공부 잘하는 거? 내가 살아보니까 다, 다 달라. 일 잘하는 사람이 따로 있고 공부 잘하는 사람이 따로 있더라. 내가 보니까. 거기 나왔다고 뭐 다 잘할 것 같다. 아니야. 내가 보니까요. 살아보니까 여러 사람 말아보니까 자꾸 그렇게 느껴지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너나 나나 별거 없어요. 따져보면. 그 사람 잘한 거 있으면 나도 잘하는 거 있고 그 사람 못하는 거 있으면 나도 못하는 거 있고 별 차이 없어요. 차별과 차이 그, 그것을 잘 생각을 해봐야겠죠. 예. 그래서 이제 성경에도 나왔듯이 욥기에 나오잖아요. 알몸으로 나와서 이제 알몸으로 돌아올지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우리가 알몸으로 다 나와서요. 또 알몸으로 돌아간다잖아요. 맞는 얘기 아니에요? 뭐요? 알몸이면 다 평준화야. 알몸으로 돌아가 다 평준화야. 그래서 인생에 평준화가 있다잖아요. 나이의 평준화 인터넷에 많이 도들, 떠돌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사십 대는 뭐가 평준화 이루어져요? 지식의 평준화가 다 이루어진대요. 석사, 박사, 해외에서 공부하고 뭐 어쩌고 사십 대 가보니까 <laughs> 별거 없어. 자기 분야만 좀 알 뿐이지 의미 없어. 인생이 그렇게 잘 알아요? 없어요. 오십 대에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젊었을 때는 잘생겼다, 뭐 어쩌겠다 막 얘기 듣는데요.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요, 인물도 평준화 돼요. 예, 젊었을 때나 뭔가 좀 이렇게 뭐 그렇게 해야지 나이 먹으니까 그 얼굴이 그 얼굴이잖아요. 육십 대 되니까요, 성의 평준화하는데 이건 그런 것 같아요. 남녀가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남녀가 구박받고 살잖아요. 젊었을 때는 남자가 으시으시하면서 대발이 아빠처럼 뭐 어쩌저쩌 하는데 육십 대 딱 되니까요, 아내 한마디에 꼼짝 못하라. 주눅 들어가지고. 칠십 대 되니까요, 물질의 평준화가 이루어진대요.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방에 이제 나이 많이 드신 그 권사님들하고 많이 잘 어울리고 막 그러는데요. 돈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똑같아. 돈 있다고 그렇게 좋은 거 많이 먹어요? 못 먹어. 옷 입어도 태도 안 나고요. 어디 가고 싶어도요, 혼자 못 가요. 누가 데려다 주기 전에. 있으면 있다 그거지. 팔십 대는 뭘까요? 건강의 평준화래요. 팔십 대에 지금 건강하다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지 몰라. 여러분 지금도 그거 경험하는 분 계시잖아요. 저녁에는 잘 잤는데 아침에 막 몸 이상한 거, 몸이 막 어, 이상해 전날보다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나이 들으면 더 심해져요. 내일 아침에 잘 일을 할 수 있을까? 내일 아침에 거뜬할 수 있을까? 이것도 염려스러울 때가 있어요, 때로는. 그리고 팔십 대는요, 먹는 밥보다도 약이 더 많은 것 같아.
그게 한쪽에서는 약봉지가 진내려 있어 막 계속. 어디 심방 가보라면 구십 대는요. 생명의 평준화잖아요. 살아있는 사람 죽은 사람 똑같대요. 언제 죽을지 금방 모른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살아보니까 노력하고 자기 관리하면 좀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 그건 사실이요. 그래서 노력하는 거죠. 아니 살 때는 건강하게 무럭 살 때 그래 제, 제일 자기가 하면서 끝내서 얼마나 좋아요. 팔십 대까지 정말 정정해갖고 잘 사는 보면 그게 제일 부럽다니까요. 돈 의미 없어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 근데요 죽는 것은 매마 마찬가지더라고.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논산에서 서울 가려면 기차가 있잖아요. 기차도요 그전에는 그렇지만은 요즘도 그래요. 특실도 있고 일반실 있잖아요. 그래요. 같은 기차인데 특실도 있고 일반실, 의자가 편하더라고. 확실히 특실에 타니까. 근데 도착하는 시간은 똑같아. 뚜렷하게 비행기가 그렇잖아요. 그죠? 예, 뭐 이코노미석하고 비즈니스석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뭐 좋은 데가 있잖아요. 똑같아요. 자리만 좀 불편할 뿐이지. 그러게요. 참 이런 거 보면 참 공평한 것 같아요. 성경에 참 기가 막힌 말씀이 있는데요. 이런 말씀이죠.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맞는 얘기요. 내가 아픈데 누가 그걸 뭐 하, 위로해 준다 그게 다 경감되나요? 백지장도 맞들면 가볍나요? 아니요. 아프면 내가 아픈 거요. 내가 막 너무 기쁘면 내가 기쁜 거요. 물론 아주 사랑하면 그런 현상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자기 거예요. 자기 거. 이게 평준화야. 세상 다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높은 사람도요. 의미 없어. 어떡하겠어. 그러니까요. 약하다고 무시하고 강하다고 앞에서 비굴해질 필요 없다는 거죠. 예. 그럴 필요 없는 거죠. 뭐 시간이 자꾸 가서 그런데 그 좋아하는 철학자 중에서 디오게네스를 상당히 재미있게 봐요. 그 사람 참 독, 독특하잖아. 디오게네스가. 비씨 삼백 년대, 비씨 이백 년대겠죠. 지금부터 이천이백 년대 사람들이죠. 그리스 철학자고요. 이 사람이 또 알렉산더하고 같은, 알렉산더 대왕하고 같은 동시대의 또 사람이고. 예.
비교가 많이 돼요. 알렉산더하고 디오게네스와 항상 비교를 많이 해요. 그 당시 알렉산더는 모든 걸 다 가진 사람 아니야. 근데 디오게네스는 아무것도 없어. 자기 옷, 옷 한 벌. 그 다음에 이 양반이 집도 없는데 집을 어떻게 만들었냐? 그 통나무 있잖아요. 통나무를 깎았어. 그 안을 구멍을 팠어. 자기가 누워있을도록. 통나무를 깎아갖고 집이라고 거기다가 에, 그 통나무 안을 팠어요. 파가지고 거기에 자기 누울 정도만. 그러고서 어떻게 돼요? 그거 굴리며 다녔어. 장소를 옮기면서. 통나무는 잘 굴러가니까. 그래서 늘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살고 또 이 사람의 삶의 철학이 참 재미있는데 첫 번째 삶의 철학, 욕심 없이 살기. 또 두 번째 지금 이 순간 아주 만족하게 살기. 세 번째 아무것도 부끄럽, 부끄럽지 않게, 그러니까 아무것도 부끄럽지 않게 살기. 이 세 가지예요. 다시 얘기할까요? 욕심 없이 살기. 이 순간 가장 만족하게 살기. 아무것도 부끄럽지 않게 살기. 세 가지야. 그는 신경 안 썼어요. 그 사람의 삶의 어떤 그 뭘까? 뭐라고 표현하지? 아니, 삶의 모습은 자기가 이런 표현을 써는 개처럼 살기. 우리 한국에서는 개처럼 살기 하면 참 추저분하고 더럽게 산다는 그런 안 좋은 얘기지만은 그런 개가 아니라 개처럼 자유분방한 그 이천이백 년대 당시에 전에 당시 그 개는 가장 개가 상당히 자유로운가 봐요. 하여간 개처럼 살기 하면서 개를 본받고 싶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렇게 얘기하던데, 일단은 그 사람 앞에서 그렇게 사니까 사람들의 주변에 몰려오는데 그 사람이 또 철학자 앞에 강론을 참 잘했는가 봐요. 얘기를. 사람들이 막 그 사람 딱 나타났다 막 주르르 몰려드는 거죠. 여러 가지 좋은 말씀, 철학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고 하긴 사람들도 많았고 주변에 아주 유명했고요. 여러분 알다시피 알렉산더가 아리스토텔레스 제자 아니야. 그래서 그는 세계를 정복하고 헬레니즘, 헬레 철학을 전파하려고 꿈꿨잖아. 그래서 알레, 알렉산더가 헬레니즘, 헬라 철학 때문에 전파가 그 당시에 다 됐죠. 하여간 그랬는데 오래간만에 이제 알렉산더가 코린토시를 방문했는데 마침 거기에 코린토시에 이제 디오게네스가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알렉산더 대왕 아니요, 최고의 권력자 아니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어떤 유지들 막 다 온 거야. 근데 디오게네스만 온 거야. 오직 알렉산더는 사실 디오게네스를 보려고 왔는데 디오게네스가 딱 빠져버린 거야. 수소문해 보니까 오지를 않고 어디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의 손수 이 디오게네스를 찾아가는 거지. 찾아가서 딱 만나서 영락없이 그 통나무 그 항아리죠. 예. 거기에서 기, 비스름이 기해갖고 햇빛을 쬐고 있는 거야. 왕이 이게 막 군사들하고 왕이 딱 오니까 디오게네스도 놀랬겠죠.
어, 그러니까 반듯하게 일어서면서 어, 알렉산더 대왕을 맞이했죠. 그러면서 또 앉았어. 첫 번째 앉았어. 그러니까 알렉산더 얘기하는 거죠. 내가 당신을 보려고 내 여기까지 왔다. 당신 정말 보고 싶었다. 에, 그러면서 뭐 이런저런 하는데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내가 당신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뭐 있냐. 내가 원하면 다 해주겠다고. 그러자 디오게네스가 한마디 딱 하죠. 하나 있다고. 뭐냐 그랬더니 조금만 비켜달라고. 지금 햇빛 당신 가리고 있다고. 그러고 말더래요. 그 일광욕을 늘 즐기, 많이 즐겼다고 하더라고요. 일광욕을 즐기면서 즐기는 모습이 너무 보고, 보기 좋아서 알렉산더가 참 많이 부러웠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알렉산더가 그 얘기를 했어요. 디오게네스에게 내가 만일 다시 태어나셨다면 나는 정복자 알렉산더가 아니라 옷 한 벌뿐으로 이 세상을 자유롭게 살아가는 디오게네스, 당신처럼 태어나게 해달라고 내가 기도하겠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디오게네스가 한마디 하죠. 뭐 그렇게 기다릴 필요가 뭐 있냐고. 다시 태어나지 말고 그냥 지금 당장 이렇게 하시라고. <laughs> 저처럼 이렇게 벌거벗고 일광욕을 즐기시면 될 거 아니냐고. 그렇게 아마 딱 하더래요. 참 물론 디오게네스도 이 세상에 살 수는 없지만은 그의 철학은 참 본받을 만하죠. 그게 아무리 높은 게 있어도 꿀리지 않아서 디오게네스는 역시 철학자야. 예, 그래서 자기 할 말 당당히 하고 자기 자유를 갖고 참 멋있지 않은 이런 분들? 음, 이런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목회를 하면서 이제 한 가지 이제 이 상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요. 저도 큰 교회도 있었고 물론 개척교회에서 이런 교회도 지금 하고 있지만은요. 참 목회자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게 여러 가지 있지만은 기족주의 같아요. 그렇게 돼요. 목회하다 보면. 왜? 목회자는요, 이제 사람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교회에 있으면 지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부자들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어요. 어떤 회장도 있고 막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큰 교회 가면 똥똥거리고 한마디 하면 돈이 뭐 일억 나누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의연스럽게 마음이 글로 가요. 마음이 쓰여요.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기족주의가 돼요. 저분은 우리 교회에서 큰 사람이라고, 기둥이라고, 저 사람은 별거 없다고, 이렇게 은근히 이게 골라진다고요.
그러면 이게 목회하기가 참 자신은 그렇게 안 하고 하지만은 은연중에 그렇게 가버려요. 초대교회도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야고보서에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 야고보서 이 장에 보면 만일 너희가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회당이라고 얘기해요. 교회는 아니지만 그 당시에 교회 회당 같이 막 비슷했으니까요. 회당에 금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사람들이 들어오면 여기 앉으라 저기 앉으라 여기 좋은 자리에 있으라 앉으라 하면서 하고, 남맛 옷을 입고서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는 저기 앉든지 나가든지 마음대로 하라 이렇게 하면서 서로 너희끼리 차별을 하는 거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사람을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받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하면서 막 질책하잖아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도 은연중에 차별을 하기 때문에 제가 목회를 하면서 참 아주 다짐한 게 있어요. 모든 사람 다 똑같이 대하자. 그리고 어지간하면 저는 누가 헌금하는 거 얼마나인지 안 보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누가 헌금 많이 하면 관심 가잖아요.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 헌금을 누가 제일 많이 했다 그러면 그 괜히 그 마음 쓴단 말이죠. 어느 교회에서 어느 교인이 또 헌금을 하나도 안 했다 하면 괜히 또 기분 이상해지고 이러면 이상하게 되는 거죠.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 되겠죠. 하여간 참 그게 참 부담스럽고, 두, 두 번째는 교회에 있다 보니까 이제 우리 교회는 작으니까 많이 없지만은 결혼식도 많고요, 장례식도 많아요. 무슨 행사도 많고, 그럼 목사님 꼭 불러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 다음에 꼭 봉투에 넣어요. 예. 장례식 때 좀 어떤 분은, 저는 장례식 때 이해해갖고 백만 원까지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엄청 큰 돈이죠. 부잣집이니까 막 주더라고요. 결혼식도 기본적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하는데요. 그 당시에 부목사인데도 돈을 많이 받았어요. 큰 교회 있을 때는. 그게 관례니까. 근데 한편에서는 그거 받고 나서 많이 후회도 했어요. 물론 기분 좋아서 막 이렇게 섬기려고 주는 분도 계시지만은 그 중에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 돈이면 진짜 한 달 생활비 되는 사람이 있어요. 때로는 좋지 않은 소리도 들었어요. 목사님께 주례를 부탁하고 싶지만은 목사님 사례 때문에 주례도 못 들고 그냥 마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왜 소문이 안 들리겠어요? 그리고 내가 이제 단독 목회, 부교역자 아니라 담임 목사하면 절대로 그거 하지 않겠다 해가지고 좀 지금도 우리 교회에서는 결혼식, 장례식 집례하고서 사례비 안 받아요.
여러분들 주, 줄 생각도 하지 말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모든 교회에서 지금은 사회적 지위로서 장로, 권사 뭐 이렇게 쭉 내려오더라고요. 큰 교회일수록 그게 더 심해요. 큰 교회에서요, 진짜 부자 아니면 장로 되기 힘들어요. 요즘은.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구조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내 마음속에 한마디 결정을 딱 했죠. 이러면 안 된다. 교회에서 어떤 분이 장로되고 어떤 분이 권사되고 어떤 분이 중직을 받아야 되냐? 아니요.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사람이 돼야 돼요. 돈이 있건 없건 사회적 지위가 있건 의미 없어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지금 국회의원 중에 장로 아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거의 다 장로잖아요. 말만 하면 다 장로들이잖아요. 지금 국회의원들 하는 행태를 보세요. 얼마나 개판인지. 뭐 사회적 지위가 있는 이, 이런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엉터리인지. 돈 많다고 그 교회에서 장로가 된다? 그건 교회 아니죠. 그건 일반 칠목계죠. 말도 안 되죠. 이런 차별이 없어야 돼요. 예, 그게 비판하지 말라, 평가하지 말라, 뭐 이런 얘기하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은 기독교인들은 자기 주관이 뚜렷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를 항상 보여야 돼요. 인간과 인간 앞에 서 있는 내가 아니라 늘 하나님 면전에 있는 나를 보면서 자기 자신을 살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그게 딴 사람을 비판하지 않는 거죠. 왜? 비판은 상대적인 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새겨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